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회 국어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은 어, 그냥 같이 풀어볼게요. 부추를 강원, 경북, 충북에서는 분추라 부르고 경상, 전남에서는 솔이라고 한다. 충청에서는 졸이라고도 부르며 경상, 전북, 충청에서는 정구지라고 부르기도 한다. 지금 이것이 다 뭐냐면 지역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역에 따라 같은 대상을 다르게 표현한다. 답은 삼 번이고요. 이 번에 우리말의 담화 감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라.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화살은 쏘고 주워도 말은 하고 못 줍는다. 그래서 말 조심하라는 거죠. 그리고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말은 신중하게 해야 한다. 다음은 피동표현이고요. 피동표현은 주어가 남의 행동에 의해서 동작을, 그렇죠, 당하는 거예요. 뭐 한다고요? 당하는 거요. 자, 쥐는 고양이에게 먹히고 싶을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쥐가 고양이에게 먹혀, 먹히게 되다, 먹혔다. 이 모든 게 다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도둑이 경찰에게 잡히고 싶을까요? 안 잡히고 싶겠죠. 그래서 잡혔다. 그 다음에 찢어진 사진을 보니 마음이 아팠다. 됐나? 이것도 당한 거죠. 그 다음에 아기가 엄마에게 안기다. 당한 겁니다. 그리고 나뭇가지가 등산객들에게 꺾인다. 그리고 자물쇠가 누군가에게 뜯겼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더 보면요. 잡히다, 넓히다, 업히다, 풀리다, 물리다, 신기다, 안기다. 요렇게 나오면 피동표현입니다. 자, 피동표현이 사용되지 않은 것은 동생이 엄마에게 업혔다 맞고요. 아이, 아이가 모기에게 물렸다 맞고요. 토끼가 사냥꾼에게 잡혔다 맞고요. 그가 친구에게 사실을 밝혔다는 건 뭐 사실을 밝혔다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됐나요? 자, 다음은 표준 발음법인데요. 어, 제가 이 부분은 표준 발음법에 이제 문제가 나올 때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으실까봐 제가 이렇게 단어 설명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겹받침. 겹받침은 뭐냐면 이런 느낌입니다. 우리가 넓다 할 때 리을 비읍, 여기가 바로 겹받침입니다. 이해했나요? 다른 자음끼리 어울린 받침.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어, 닭 이렇게 하면 여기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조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또 조사는 뭐냐면 체언 뒤에 붙어서 그 말의 뜻을 도와주는 품사인데요. 일단 체언 한번 볼게요. 체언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자, 명사는 이름 명자를 써서 고유 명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뭐 하늘, 땅 요렇게 사람 이름, 그 다음에 장소, 지명 이름 이런 겁니다. 그다음 대명사는 명사 대신에 사용하는 걸로 이것, 저것, 거기, 뭐 거기, 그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명사 대신 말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수사는 숫자 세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의 경우가 체언인데요. 이 체언을 도와주는 품사가 바로 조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냐면 어머니께서 라고 할 때 이 께서입니다. 이해했나요? 하늘이, 철수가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이제 조사입니다. 됐죠? 이해했나요? 자, 그 다음 어미요. 어미는 용언 및 서술격 조사가 활용하여 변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게 변하는 부분은 뒤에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달리다를 보면요. 달린, 달렸다. 이렇게 뒤에 변하는 부분이요. 뭐 하는 부분이요? 변하는 부분이요. 그 다음 접미사요. 접미사는 어근이나 단어 뒤에 붙는 접사인데요. 일단 어근의 의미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근은 혼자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접미사는 이렇게 예를 들게요. 임금님 할 때 이 님이 접미사입니다. 얘는 혼자 못 쓰죠. 임금 혼자 쓸 수 있죠. 됐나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접미사입니다. 그리고 접미사는 특히 뒤에 붙는 게 접미사예요. 뒤에 이렇게 임금님, 선생님, 임금님 이렇게 됐죠? 님 이해했나요? 그 다음 접두사는 앞에 붙거든요. 그래서 또 예를 들면 풋사과가 있습니다. 사과는 혼자 쓸 수 있죠. 그래서 이건 어근. 혼자 쓸 수 있는 건 어근. 앞에 온 게 이제 접두사.
그래서 이런 게 바로 파생어라고 부릅니다. 접사 더하기 어근. 됐나요? 자, 그 다음 된소리는 바로 쌍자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쌍자음. 쌍자음의 예 볼게요. 쌍기역, 쌍디귿, 쌍지읒, 쌍시옷 이런 거. 이해했죠? 자, 문제 가볼게요. 겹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나 어미, 접미사와 결합되는 경우에는 뒤에 것만을 뒤음절 첫소리로 옮겨서 발음한다. 이 경우 시옷은 된소리로 발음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넘어갔죠? 요게 이렇게 넘어갔죠. 그래서 값을, 근데 시옷은 된소리로 발음한다. 이렇게 해서 이게 맞습니다. 됐나요? 여기도 시옷이 넘어갈 건데요. 넋이, 이것도 바로 시옷은 된소리로 발음한답니다. 그 다음 여기도 지읒이 넘어가서 앉아 됐죠? 앉아. 그래서 다 맞는데 삼 번이 틀렸습니다. 닭을, 닭을. 됐나요? 다음요. 높임 표현입니다. 높임 표현은 주체 높임법과 객체 높임법으로 바뀌는데요. 주체 높임법은 문장의 주어라서 여기 문장의 주어가 누구냐면 여기입니다. 문장의 주어. 선생님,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이게 바로 문장의 주어고요. 그래서 걔네를 높이는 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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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서가 바로 주체 높임법이고, 주무시다, 주무시고 계신다, 계시다, 그리고 편찮으시다, 편찮으시다. 그래서 부르셨다, 돌아가셨다. 이게 바로 주체 높임법입니다. 그 다음 객체 높임법이요. 객체 높임법은 문장의 목적어 또는 부사어를 높이는 건데요. 선생님, 할머니께, 할아버지께. 그래서 이렇게 하고 높이는 방법이 요겁니다. 깨, 깨, 모시고, 그래서 모시고, 깨. 이게 바로 객체 높임법입니다.
자, 그럼 다음 높임법이 나타난 문장이 아닌 것은 객체 높임법을 찾으라는 거네요. 맞죠? 그래서 나는 어머니를 모시고, 그 다음에 자세한 내용은 할아버지께, 주말에는 할아버지를 찾아뵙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정답입니다. 를 모시고 께 여쭤보세요. 찾아뵙고 싶습니다. 됐나요? 근데 답은 이 번입니다. 깨서는 주체입니다. 됐죠? 자, 다음은 고쳐쓰기인데요. 다음 중 나에 반영된 내용이 아닌 것은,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신의 경험과 관련지어 문제 상황을 드러낸다. 여기 보면 최근 저를 비롯해 매점에서 식품을 사 먹은 학생들이 배탈이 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자신의 경험과 문제 상황이고요. 그리고 예상 독자가 수행할 수 있는, 이 지금 교장 선생님이거든요. 예상 독자가. 예상 독자가 수행할 수 있는 해결 방안. 그래서 교장 선생님, 학부모와 학생으로 구성된 교내 식품 안전지킴이 제도를 도입하여 학생들에게 식품 안전 기초 교육을 실시하고 매점에서 유해 불량식품을 판매하지 않도록 감독하시는 게 바로 해결 방안입니다. 이해했나요? 그 다음 건의 내용이 받아들여졌을 때 예상되는 효과. 학생들이 안전한 먹거리를 섭취하고 바람직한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답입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설문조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읽을 때 그냥 이미 읽어버리긴 했는데 이게 사 먹을 학생 이상하죠? 그래서 사 먹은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갑자기 또 아버지 얘기하죠. 그렇죠? 이건 필요 없습니다. 통일성을 해치는 문장이므로 삭제합니다. 그리고 건의를 드리려고 할 때는 드리려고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X. 됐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사 번은 하지만으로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중세국어예요. 중세국어는 이천이십삼 년 일 회 때 소학원회가 나왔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어두자음군. 어두자음군은 여기 있습니다. 보이죠? 어두자음군. 그 다음 방점이요. 방점은 하도 많으니까 이게 공, 다 방점이죠. 보이나요? 네, 그래서 이게 다 방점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어적기도 있고 끊어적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어적기 먼저 볼게요. 이어적기는 것이라. 것이라 이어적기죠. 그 다음 끊어적기요. 끊어적기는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몸이며 그리고 일호물 이렇게.
됐나요? 다음 주격조사 이요. 주격조사 이는 여기 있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 히읗 종성체언이요. 히읗 종성체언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특징이 모음 조화가 그쵸 파괴됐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비르소미요. 이게 모음 조화 파괴. 네, 그렇다고 해서 다른 부분은 또 모음 조화가 일어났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해석 한번 읽어볼게요. 공자가 증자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형체와 머리털과 살은 부모께 받은 것이다. 감히 헐게하여 상하게 하지 아니함이 효도의 비롯함이고 몸을 세어 도를 행하여 이름을 후세에 멀리 퍼지게 하여 부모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 효도의 마침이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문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주격조사 이, 아까 말했죠? 이. 다음 어두자음군 여기요. 다음 이어적기. 음, 아니네요. 끊어적기. 그 다음 모음, 조사가 모음 조화에 따라 표기되었다. 이거 맞습니다. 아까 제가 비르소미요. 요마만 모음 조화 파괴. 여기 일호물 할 때 요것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됐나요? 네, 다음은 현대시입니다. 현대시는 이번에 이육사의 시였고 절정이었습니다. 이 시는 견디기 어려운 극한 상황에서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이는 강인함을 표현한 시로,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부분, 강철로 된 무지개입니다. 그래서 강철이라 함은 차가운 금속성을 가지고 있는 건데 거기서 황홀한 무지개의 이미지를 결합해서 비극적이면서도 황홀한 느낌을 표현하는 역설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기승전결로 구성되어 있고요. 북방이라고 말하는 부분에서 수평적 극한, 그리고 고원이라고 말하는 데서 수직적 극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데다 무릎을 꿇어야 하나라고 하는 이 설의적 표현에 의해서 극한 상황에 대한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극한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강철로 된 무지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문제 가볼게요. 시적 의미가 가장 이질적인 것. 이질적이다라는 말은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한마디로 다른 것을 골라라는 뜻이었어요. 아까 요 세 아이들은 극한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매운 계절도 이제 추운 겨울을 말하겠죠. 그래서 극한에 대한 뜻이고 여기는 무지개라서요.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리고 윗글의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상징적 표현을 통해서 화자의 상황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어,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하는 거고요. 수미상관은 머리와 꼬리, 그러니까 시의 처음과 끝의 구조가 비슷. 다음은 시인이 윗글을 통해 드러내려고 했던 것은요. 이육사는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물 상거래에 연루되어서 수감하는 동안 열일곱 차례 옥고를 치른 항일운동가였다. 그럼 일제강점기고 그 일제강점기 때 항일운동을 했다라는 것에서 극한 상황에서도 꺾이지 않는 항일 의지를 나타냅니다. 마지막인데요. 고전문학입니다. 이번에 나온 고전문학은 상춘곡, 정극인이 만든 시고요. 이 사람은 이렇게 정극인이라는 사람이 벼슬에 물러나서 고향인 전라도 태인에 내려가서 지은 시, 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사하면 사음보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상춘곡에서 알 수 있듯이 춘이 바로 봄이죠. 그래서 봄의 경치를 감상하며 느낀 겁니다. 그리고 안빈낙도는 현재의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 삶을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 시에는 어, 이 시가 일부분인데요. 봄철에 경험할 수 있는 온갖 즐거움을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이렇게 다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물아일체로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여기 보면 봄이 왔다, 꽃이 핀다, 푸르다, 가랑비에 푸르다. 그리고 수풀에 우는 새, 이거는 청가. 물아일체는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됨. 그 다음에 흥이야 달을 쏘냐에서 여기 뭐뭐는가, 이건 바로 설의법.
여기 모르겠는가, 어떠한가, 못 미칠까 되겠죠? 자, 문제를 가볼게요. 가사 나오죠? 가사 무조건 사음보. 거의 사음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윗글의 화자에 대한 설명은 아름다운 봄의 풍경을 감상하며 흥취를 느끼고 있다. 옛사람의 풍류와 비교하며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다. 세속적 공간을 떠나서 자연에 묻혀서 살고 있다. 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큰 고을의 주인이 되었다는 말도 없고요. 임금의 은혜에 대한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봄에 대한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일 회 국어 기출풀이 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